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18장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부터 8절. <clears throat> 자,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18장 593페이지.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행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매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한 곳 더 보겠습니다. 19장 14절에서 19절 596페이지 14절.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임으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히스기야 왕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요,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따라야 될 아주 중요한 모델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아마 다윗 다음으로 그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왜냐하면 18장 5절에 그랬거든요. 하나님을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습니다. 유다의 왕이 20명이었거든요. 근데 20명 그 왕 중에서 제일 앞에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야, 우리 공부 잘하려면 누구를 좀 따라가야 되죠? 공부 잘하는 애. 옆에 가면 좀 얻는 게 많거든요. 바로 우리 신앙생활 잘하려면요, 신앙생활 잘한 사람을 따라 붙어야 됩니다. 히스기야 그런 사람이었어요. 놀랍게도 그 아버지는 신앙생활 잘 못했어요. 그런데도 그 정말 너무나 멋있는 삶을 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히스기야를 보면서 우리가 자꾸 따라 붙어야 됩니다. 히스기야의 삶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몇 가지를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통해서 들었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또 확인해야 될 몇 가지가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장점도 있고요. 히스기야의 약점도 있어요. 우리 그 부분을 좋게만 보면 안 되고 또 분별해야 되거든요. 뭐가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했고 뭐가 또 약한 부분이 뭐였을까? 우리가 아주 냉정하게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의 모든 방향은 물론 선교지만요. 우리가 선교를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그런 가운데서 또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좀 영적 문제, 안 좋은 부분은 과감하게 또 내려놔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사순절, 오늘이 31일 차거든요. 40일까지 이제 9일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 막바지 열흘 기간 동안은 과감하게 우리가 회개할 거 회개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붙잡고 나가야 될 도전할 것이 있거든요. 그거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막바지에 정말 우리 마음을 묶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자, 잘 아는 대로요. 히스기야 왕은 남쪽 나라 유다의 왕이었습니다. 그는 18장 3절에 얘기하잖아요. 다윗의 길을 따랐어요. 자, 이게 우리가 제일 먼저 붙잡은 언약 아닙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기쁘게 한 다윗. 언약궤를 그렇게 사모하고 사랑했던 다윗. 우리말로 해석하자면 그리스도의 언약에다가 올인한 겁니다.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기뻐하지 않았다고 했죠, 바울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그랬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몽땅 다 해로 여겼어요. 빌립보 3장 8절에 나오죠. 눈에 보이는 좋은 거 다 배설물이다. 내가 쌓아놓은 공로 다 배설물이다. 나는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한다. 우리가 분명하게 여기서 결론이 나야 됩니다. 다른 것이 다 좋다 하더라도 그리스도를 앞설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히스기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시작입니다. 언약으로 시작했어요. 언약으로 진행하고 언약으로 마무리한 아름다운 삶이죠. 그 다음에 바로 내려가서 그는 산당들을 제거했어요. 4절에 주상을 깨고 아세라 목상을 박살내고, 이 우상에 있어서 양보하면 안 됩니다. 하나 양보하면 그 다음에 또 들어오고 또 따로 들어오거든요. 이 언약의 사람 히스기야가 우상을 다 부숴버리고, 그리고 18장 5절에 나온 대로 전무후무한 믿음의 왕이었습니다. 그 18장 6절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을 다 지켰어요. 자, 말씀의 흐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로 얘기하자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있거든요. 그거는 우리 교회 이번 주간에 주신 뭐죠? 강단입니다. 예, 그 주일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돼요. 물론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거든요. 근데 언제나 방향은 딱 하나입니다. 록펠러의 어머니가 록펠러에게 한 말이 있죠. 너는 아무리 멀리 갔다 하더라도 주일날이 되면 본교회를 찾아가라. 지금 많은 성도들 중에 여러 교회를 막 순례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또 요즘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딱 인터넷 열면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그냥 메시지가 쏟아져 들어옵니다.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근데 굉장히 시달려요. 그러면요. 우리 형제 중에 한 사람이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힘들대요. 내가 그 얘기를 딱 했더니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우리는요, 한 아버지와 어머니 밑에서 주는 음식을 좋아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요. 맨날 밖으로 다니면서 외식하면 어떻게 돼요? 입맛이 버립니다. 딱 내가 좋아하는 것은 우리 집 음식이다. 딱 그게 정해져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혼미해집니다. 왜냐하면 많은 교회가 방향이 있어요. 칼라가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놓치면요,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기 보면 나오지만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과 딱 만납니다. 그 사람이 뭐죠? 이사야입니다. 문제가 빵 터졌는데 제일 먼저 누구에게 요청하죠? 이사야에게 요청해요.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유다를 막 건드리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때 이 히스기야는 빨리 포기합니다. 아, 내가 할 수 없구나. 나 혼자는 아무것도 못하겠구나. 그러면서 제일 먼저 손 내민 게 어디냐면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뭐라고 이사야한테 얘기하냐면요. 19장 3절을 보세요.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아주 솔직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아, 우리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나님의 종 이사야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기도를 요청하는 거죠. 말씀을 요청하고. 참 이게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아무 힘이 없는 그때 그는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에게 손을 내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산헤립이라고 하는 앗수르 왕이 이 랍사게를 보내가지고 편지를 보냈잖아요. 우리 주일날 들은 대로. 아주 완전 모욕을 합니다. 하나님을 모욕하죠. 유다를 모욕하죠. 왕을 모욕하죠. 그 상황에서 그가 그 편지를 가지고 어디로 가요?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딱 펴놓습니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이래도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요. 참 일이 안 풀릴 때 속으로 끙끙 앓지 마세요.
하나님한테 말이 좀 이상하지만요, 따져도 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자녀 아닙니까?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오랫동안 놔두십니까? 하나님, 내 사정을 다 아시는데 좀 들어주세요. 내 사정을 좀 봐주세요. 내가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사정을 내가 누구한테 얘기하겠습니까? 하나님이요, 봐주세요, 나를. 막 그냥 하나님 막 흔들어야 됩니다. 뭐라고 얘기했죠? 하나님 앞에 우리 사정을 통해야 됩니다. 그리고 얘기하잖아요. 내 사정을 들을 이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막 매달려야 돼요. 네? 하나님 나 안 들어주시면 내가 어디로 갑니까? 막 매달려야 됩니다. 부르짖기도 하고. 지금 안타까운 심정을 히스기야가 이사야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때 중요한 포인트가 뭐였죠? 세계 만방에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몇 번 얘기했어요? 두 번 얘기했습니다. 19장 15절에 얘기하잖아요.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19절을 또 얘기해요. 천하 만국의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을 알리이다. 선교를 그 기도 속에 꼭 담고 있어요. 정말 여러분요, 어떤 기도를 하더라도 빼놓을 수 없는 기도가 성령 충만이고 또 한 가지 뭐죠? 세계 선교입니다. 우리 기도하는 거 여러분 들어봤습니까? 식사 기도에서도 선교 놓고 기도해요. 우리 세미가 오늘 아침에도 왔는데 세미를 기도하더라도 마지막 건 뭐죠? 이 아이가 선교의 일꾼이 되게 해주세요. 왜요? 모든 우리 성도의 삶의 결론은 선교입니다. 선교 빼놓은 기도 안 됩니다. 그래서 무슨 기도를 하더라도 무슨 기도요? 성령 충만과 선교. 하나님이 아주 좋아하는 기도예요. 이 기도를 했다니까요. 그 어려운데. 그랬더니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셨는지요. 죽을 병에 걸렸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고 또 선교를 놓고 기도하니까 그 죽을 히스기야가 살아났어요. 15년의 생명이 연장되고 앗수르에서 완전히 해방됩니다. 자, 우리는 오늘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를 보고 있어요. 우리가 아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또 얘기하고 있어요. 또 내일 모레 또 할 겁니다. 왜요? 이게 각인돼야 돼요. 우리의 머리에, 우리의 가슴에, 우리 영혼에. 그래서 실패의 역사를 반복하면 안 됩니다. 왜 시행착오를 겪어요? 그럴 필요 없어요. 아주 바로 인도받아야 됩니다. 요셉이가 계속 넘어진 것 같지만요, 결국에는 아름다운 결론을 냈잖아요. 저는 그 말이 너무 좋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의 행사가 뭐죠? 다 형통하였더라. 예, 우리는 유리방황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인도받아 가지고요, 형통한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다른 거 하지 말자. 인본주의 하지 말자. 그 엉뚱한데 우리가 마음 뺏기지 말자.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어요. 맞습니다. 지금 다 내려놓고 정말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구원받았잖아요, 우리가. 그럼 말씀만 붙잡으면 됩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구원, 말씀, 기도. 그럼 끝장납니다. 사소한 것도 이 세 가지로 다 풀어낼 수 있어요. 자, 얼마나 악한 시대인지 몰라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WCC, 세계교회협의회라고 하는 단체가 그걸 가지고 있어요. 근데 놀라운 거는요, 그 WCC 안에 무당도 있어요. 불교도 있고 카톨릭도 있고 별별 이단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그 WCC 안에 한국교회가 너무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통합측에 주축이 돼가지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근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coughs> 자기들이 <clears throat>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몰라요. 지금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완전히 짬뽕돼 있어요. 하나님도 믿고 세상도 믿고 이단도 믿고 이런 악한 혼미한 시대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늘 딱 하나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라가자. 그리고 히스기야를 따라가자. 근데 히스기야에 약한 법이 하나 있다고 그랬죠? 뭔가 되고 나니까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 나라의 <clears throat> 보물 창고하고 무기고를 바벨론 사람들이 왔을 때 아마 자랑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 다 열어서 보여줬어요. 이게 유다 왕국의 멸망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뭘 해야 되죠? 마지막까지 정신 바짝 차리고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교만하면 안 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에요. 자랑할 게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또 자랑할 필요 없습니다. 주님만 자랑하면 됩니다. 그리고 조용하게 겸손하게 인도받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일을 마지막까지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이 아침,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종일 수요일 은혜 중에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가 걸어갔던 그 다윗의 길을 우리도 따라가게 도와주옵소서. 언약으로 무장하고 정말 주의 말씀 따라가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의 가장 좋아하시는 세계 선교의 방향을 맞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만에 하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님 바라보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나라로 세우셨사오니 위정자들부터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선교하는 나라 되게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현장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고 어둠의 세력이 무너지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을 깨우는 아름다운 귀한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시고 저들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오며 <clears throat> 어린 생명 우리 세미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시연이와 또한 우리 솔루와 사순에 이르기까지 어린 생명들을 특별히 축복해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갖고 있는 주의 자녀들, 하나님이여 저들의 소원을 다 들어주옵소서. 주의 손이 함께할 줄 믿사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말씀, 기도, 찬양으로 성령의 역사를 따라가고자 하는 주의 자녀들 모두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